안녕하세요. 우리따라해요 유진티비. 자, 오늘의 요리는 뭔가요?
쵸코 핫케이크입니다.
쵸코 핫케이크 만들기인가요?
네. <clears throat>
우리 유진 선생님은 만들어 보셨나요?
네.
아, 맨 처음 뭐가 필요하죠?
그릇이랑 우유랑 계란컵이랑 계란이랑 핫케이크 가루가 필요합니다.
우유, 계량컵, 계란, 그리고
이거
짜잔! 핫케이크 가루, 그릇.
그릇.
<laughs> 그릇. 네, 맨 처음 어떻게 해야 되죠?
맨 처음에는 우유 오백 그램 인데 오백 그램인데 사백 그램 밖에 없어서 사백 그램 하고 백 그램 한 번 더 해야 돼.
네. 오백 그램? 네. 사백 그램이 아니고 사백 리터 아닌가요?
네. 그 다음은 음, 계란을 계란을 부어줘.
예. 예? 계란을 넣으면 돼요.
네.
자, 넣어보세요. 응? 오. 응? 손은 씻어야 되죠.
십. 네.
예. 예. 손 씻고 오겠습니다. 예. 손에 계란 묻은 건 깨끗이 씻고 왔나요?
네.
네. 그럼 이제는 가루를 넣어볼 차례일까요?
가루는 어떻게 넣나요?
가루는
예, 유진 선생님이 넣어주시겠습니다.
안쪽으로 이렇게.
오, 어, 다 튀는데요?
네.
괜찮나요?
잘못 보신 거예요.
아, <laughs> 잘못 본 거군요. 네. 어? 이것도 잘못 본 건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네. 여기 주시고. 자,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이 거품기로 잘 섞어야 됩니다.
예. 잘 섞으면 되나요?
네.
예. 섞어주시죠. 예, 반죽이
네.
묽어요. <laughs> 어? 어? 반죽이
묽어요.
많이 묽어요. <laughs> 이게 핫케이크 가루, 핫케이크가 될까요?
네.
될까요?
네. 될 것 같아요.
덩어리가 많이 없어졌죠.
네. 이제 조금만 더 하고요.
조금만 더 하면 될까요? 자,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? <laughs> 우유 또는 물 백오십 씨씨네요. 백오십 씨씨인데 지금 우리 얼마 넣었죠?
네.
우리는 얼마 넣었죠?
딱 됐어요.
오백! <laughs> 얼마? 오백! 궁금하면 오백 원! 우유 오백 씨씨! 지금 너무 묽은 관계로 우리가 우유 백오십 씨씨를 넣어야 되는데 오백 씨씨를 넣었죠?
네. 네.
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, 어, 반죽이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긴급, 예, 핫케이크 가루가 없는 관계로 도넛 가루를 좀 섞어 보도록 할게요.
일 차 투입했습니다. 도넛가루 일 차 투입. 예! <laughs> 자, 체인지.
땡.
아, 오늘 우리 핫케이크 파티하겠는데요? <laughs>
그러면은 케이크처럼 큰 거 올리고 작은 거 올리고 작은 거 올리고 엄청 작은 걸 올리자.
아,
케이크처럼.
오 단 케이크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오 단 핫케이크. 아, 점점, 점점 걸쭉해지고 있어요.
이렇게 아니면 안아줄
응.
얼음 밑에 넣고 쏘는 거.
음, 얼음도 넣어야 되나요?
아니요?
안 넣어도 돼요.
네.
아, 핫케이크 만드는 게 쉽지가 않네요.
네.
팔이 아픕니다.
네.
<laughs> 자, 아까보다 조금 걸쭉해졌죠?
네.
그래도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
갈라진 게 많이 없어. 아, 다리 아파.
이 차 투입! 따당!
응.
<laughs> 자, 오늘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그죠? 오, 오!
양이 엄청 많아졌어.
네. 양도 많아지고, 오, 오, 걸쭉해졌어.
더 힘들어요.
오, 이제 뭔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.
네.
네. <laughs> 우와. 체인지. <laughs>
체인지.
체인지! 아, 아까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죠? 떨어진 거나.
네. 이걸로 그냥 빵 만들면 돼.
헉, 빵.
<laughs> 그러면은 코코아랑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.
아, 코코아라. 아빠는 커피. 우리 유진이는 코코아.
와. <laughs> 아니면은 다른 음료수.
음료수. 자, 반죽이 어느덧 다 되어갑니다.
네.
두둥.
<laughs>
두둥. 자, 거의 다 되어가지고.
네.
원래는 이만큼 만들 게 아니었죠.
네.
<laughs>
원래는 조금만 작아야 될 것 같아요.
맞죠? 아니 뭐 우리 파티합시다, 파티. 돌리고 돌리고 <laughs> 돌리고. 어, 어, 넘친다, 넘친다. 어, 넘쳐.
손 씻고 오세요.
네. 네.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
이제는 가스레인지나 아니면 인덕, 인덕션에 이제 후라이팬을 넣어서 데워주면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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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덕션에 후라이팬을 넣었어?
네.
와.
아니, <laughs> 인덕션 위에 후라이팬을 올리고 후라이, 후라이팬 안에다가 이걸 부어서
<laughs> 네. 올려서. 예. 예. 예, 만들면 되겠군요. 그러면 이제 인덕션하고 준비를 해볼까요?
네.
네. 하나, 둘, 셋.